긴급입니다. 선도적인 브랜드 가치 컨설팅 회사인 브랜드 파이런스에서 새로운 보고서에 따르면 테슬라는 브랜드 가치가 44% 증가하여 662억 달러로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자동차 브랜드 목록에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. 엄청납니다. 그리고 벤츠와 도요타는 각각 3%에서 18% 하락하였습니다. 2위는 벤츠이고 3위는 도요타입니다. 엄청납니다. 한국 기업은 현대자동차가 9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10위는 아우디입니다. 지속적으로 테슬라는 브랜드 가치에서 1위를 차지할 것 같습니다. 압도적인 1위로 타 자동차 회사는 따라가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이제 테슬라는 전기차를 넘어 가솔린 전기차를 합세해서 최고의 자동차 브랜드 회사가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IT 기업 플러스 자동차 회사, AI 회사로 엄청나게 성장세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이런 회사에 투자를 하시면 후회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테슬라 연도별 인도량입니다. 1, 4분기 42만 3천 대입니다. 작년에는 31만 대라 했습니다. 거의 36% 상승하여 연간 3, 40% 상승에 이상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 경기 불황이 아니었으면 거의 50만 대 돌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이렇게 테슬라의 경쟁력은 엄청납니다. 앞으로 2천만 대 목표로 계속적으로 성장할 것 같습니다. 이런 회사에 분할 매수를 접근하시면 나중에 큰 수익을 가져다 주식이 테슬라입니다. 딴 레거시 자동차는 경기 불황으로 30% 이상 인도량이 적게 나오는 상황에서 테슬라만 인도량이 30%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. 이런 회사는 엄청난 회사인 것 같습니다. 테슬라 차이나에서 모델 10에 들었습니다. 랭킹 1위입니다. 모델 Y가 83,744대로 압도적으로 1위입니다. 2위가 중국의 홍광 미니인데 66,000대뿐이 안 됩니다. 엄청난 격차입니다. 그 모델 3도 10위 안에 들었습니다. 중국에서 압도적으로 인기 많은 차가 모델 Y라고 합니다. 앞으로 테슬라 모델 Y는 점진적으로 2위와 격차가 벌어질 것 같습니다. 그렇다는 얘기는 앞으로 테슬라는 중국의 수요가 계속 증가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앞으로 계속 기가 상하이에서 생산해 계속 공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수익률이 계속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유럽에서도 모델 Y가 top selling vehicle로 등록되었습니다. 유럽에서 테슬라 모델 Y의 장악력은 엄청납니다. 노르웨이에서는 랭킹 1위, 덴마크 1위, 독일 1위입니다. 압도적입니다. 앞으로 점점점 벌어질 것 같습니다. 타 기관 차량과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엄청난 수요입니다. 대단합니다.